민남의 유튜브. 아, 잠깐만, 누나 어딨어?
응? 나 여기 들어와 있어.
자, 어디 있지? 나는 민남의 정민이다. 오늘은 누나, 우리 누나 첫사랑을 하려고 왔다. 그래서 우리 누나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다. 아, 저기 있네. 근데 우리 누나는 시간이 잘 없어서. 응, 누나, 아, 잠깐, 이거 바닥에 여기 와봐.
응? 어디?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서. 여기 서.
어디?
여기 여기. 내가 점프하고 있는데 일로와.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민남의 정민입니다. 저는 저는 정민이고요. 이분은 수, 저희 누나 수민이입니다. 누나 빨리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말 크게 좀 해.
안녕하세요.
<gasps> 자, 일단 저희 누나가 집을 잘 지었거든요. 자, 오늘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션 좀 마시자. 아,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를 잘못 써가지고. 자, 일단 누나 어디부터 지어?
정인이 방 꾸며.
오케이, 오케이. 걸려 들어왔어. 잠깐만요. 뭐지? 어, 저기 있다. 저는 그래서 말이죠. 이렇게 방을 잘 꾸몄죠. 어, 이 정도면 됐나? 나 내 방은 다 완성된 것 같지 않아. 여기에, 여기에,
더 꾸며.
여기. 어, 괜찮아. 나 여기 무기 같은 거 넣어.
음,
음, 나는 그냥 잘 꾸며두도록 하겠다. 나 여기 표지판도 다르자.
네.
알겠어.
표지판 달아.
나, 아니, 나 그게 이거 표지판 세우면 안, 갑자기 안 움직여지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좀 해주면 안 돼?
응.
어떤 표지판으로 할래?
이거.
오케이. 수민방으로 해, 수민방.
키.
오케이.
여기는 정민방.
어, 정민방.
오케이.
누나, 우리 안방도 만들자, 안방.
안방?
어.
안방은 그럼 밑에다가 만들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마크 고수가 됐습니다. 어. 짜잔, 일로 와보세요.
여기다 하자.
여기 물고기가 있습니다. 오! 어디에다가?
여기.
오케이. 일단 우선부터, 아, 잠깐만, 나 침대 좀 설치하고 있게. 침대 몇 개나 설치할까?
한 두 개만 해.
오케이, 알겠어. 누나 하얀색 좋아하지?
응.
자, 일단 여기에서 하얀색 침대, 파란색 침대를 놔줄 겁니다. 자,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고. 자, 가자. 잠깐만. 일단 침대를 여기에다가 서, 아, 저, 아, 저기 있잖아! 아, 내가 몰랐다, 내가. 어, 어 누나, 저기, 제, 죄송. 어, 누나, 제, 죄송.
빨리 와.
제, 죄송. 근데 누나 하얀색 좋아하지 않았는데 왜 회색으로 왜 했어?
회색도 좋아해.
아, 그래. 우리 아빠 하, 파란색 침대를 만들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거기 말고 가운데에다가 해.
어, 나, 네. 오케이, 고마워. 어떻게 하는데?
무슨 색 침대 할 건데?
아빠는 파란색 침대를 할 거, 할, 아빠는 파란색 침대를 해. 음. 어, 엄마, 엄마 연두색 좋아하니까.
여기 가운데가 아니잖아.
아, 그렇다면 우리 방처럼 만들자. 이렇게?
아니, 아니. 그냥 이건 두 개만 해.
이렇게?
아니. 두 개만 하라고, 두 개만.
알겠어. 알겠죠.
일단 그러면 색칠들을 바로, 바로 해주죠. 자, 일단, 자, 일단 우리 누나가 같이 해보는 건데요. 근데, 근데 많이 못할 수도 있어요. 아, 시, 실망하지 마세요. 음, 아, 이제 사야겠다. 어, 됐어? 어, 여기에서
아니, 이거 여기 하나만 해놔, 정민아.
누나, 우리 여기 화장대 만들자.
만들어.
화장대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 바로 화장대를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또는 또, 또는 여기, 여기 뭐냐? 의자를 꾸며, 또는 주방을 꾸며야 되고 해야 돼서.
정민아, 화장대 여기 말고 여기다가 해, 여기.
어, 그래. 어디? 어디 말이야?
여기, 여기.
어, 아, 오케이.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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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잠깐만, 의, 걔들?
나,
알겠어. 잠깐만. 아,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지? <laughs> 잠깐만.
아니.
어, 어, 왜?
이렇게 할 거야.
오케이. 거울은 어떻게 해?
이상하게.
유리로 하자, 유리로.
어.
이거를 이렇게. 뭐야? <laughs> 티비입니다.
아직 남았. 저희 누나는 얼굴은 못 봐요. 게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또는 몸에서, 몸으로 볼 수 있지, 누나.
음,
저희 누나는, 전, 그건 초상권 침해예요. 와, 잘 꾸몄다, 그치? 누나, 다음에 이제 주방 만들어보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변기. 아, 누가 싸워 안 내렸어? <laughs> 아, 누가 빼! 싸고 안 내렸어? <laughs> 자, 일단 여기 샤워하는 데입니다. 자, 일단 잠깐만. 누나, 우리 언제 끝나지?
이십오 분.
이십오 분 되면 말해줘.
어,
지금 몇 분이지? 그럼 이 분 남았지?
어,
저희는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네. 합니다. 어, 누나 빨리 다시 바꿔, 바꿔, 바꿔.
오케이.
아, 빠... 응. 잠깐만, 우리 방에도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누나 방처럼 저 화장대를 똑같이 해놔야 되겠다. 아, 아, 아니네. 죄송, 죄송. 지금, 지금 한 일 분 남았겠지. 오, 여긴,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아, 저기는 제가 지금 지는데 그냥 마사지가 있어요.
자, 여기 사다리가 있습니다. 네, 여기 사다리가 있어요. 응, 잠깐만, 내가 신기한 거 한번 보여줄까? 어시 오 분 됐다. 나 이제 여기서 나와. 나와. 자, 자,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봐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